론 어디 갔냐? 아우. 우, 가자, 가자. 아이고, 물 갈아줘야 되겠다. 뭐, 론 이리 와. 론 안아주라고. 응. 아이고, 아이고. 자동 입수 돼버렸다. 자동 입수. 론 덥지? 시원한 데서 놀아. 론, 나 물까봐 저 안아주라고 물거든요. 그래서 수영장에 넣어버렸어. 이거 청개구리 올챙이들 있는데 미안하게 됐네. 물 갈아버려가지고. 봉구야. 은하수, 라꼬. 가만 있어봐. 우메. 약 가져왔다. 약 줄게. 누가 우리 론을? 추장이가? 추장이 콱 물어보려고? 추장이가 봉이냐, 론? 허순이 난리를 치고. 애들아, 행복아. 우짜야, 어찌했을까, 우리 우짜. 응? 잘 있었지, 우짜? 응.
밤순이 뛰는 거 보소. 이쁘나. 안녕. 밤순아. 대체야. 밤순아, 성질 부리지 마. 아이고, 아직도 다리가 아프냐? 응, 누가 물어버렸대? 응? 누가 물어버렸어? 미호야. 아, 애들 더위에 다들 잘 있는 것 같습니다. 나왔으니까 선풍기 틀어줘야지. 아이고, 내가 있어야 선풍기를 계속 틀어줄 건데 내가 선풍기를 틀어놓고 나가기가 무서워서 그래, 얘들아. 내가 쫄보거든. 너름아, 아, 나름아. 아우, 한낮 덥다, 얘들아. 더운데 나와서 놀아, 나와서. 볼케야, 더운데 나와서 놀아. 론 잘 놀았어? 너 괴롭힌 애 없었지? 건강이는 너 안 괴롭히지? 현빈아, 론 괴롭히지 마라. 뭐. 알았어. 여러분, 구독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전체 알람 부탁드립니다. Badugi Shelter 아이들은 날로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